그러니까 위 tier부터 시작하겠죠? 다이아 이에 비해서는. 그래갖고 별 풀이신 분들은 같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전판부터.
전투를
야, 근데 이건 좀 심한데? 난 어디 라인 가야 되는 거지? 왜죠? <laughs> 봐봐, 얘도 그러잖아. 앨리스 정글이 왜, 왜 나오죠? 이거잖아. 야, 차라리 요니하지. 아, 너무한데?
No one is above the law.
정글 한, 아, 드래곤 상대가 잡을 쯤에 정글 다 돌겠다. 아, 어? 제피스가 마지막 그거래요. 아, <coughs> 아, 잠깐, 저, 전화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아, 둘이 같이 한번 넘겨볼까 하다가, 음, 그래, 성기로 가자.
Do what's right.
<clears throat> 아, 아, 개빡치네. 그래, 다 피하고 있다.
I will protect the innocent. Never give up.
고맙고. 자, 스리슬쩍 내려가겠습니다. 얘 상대 랩 사.
후퇴하라.
걸었, 뭐야, 얘 수? 그렇지. 자, 일단 메모리 한번 하고.
I guess that's a win.
상대 제피스 아랫동선. 바로 용 잡는 거 조심해야 되고.
즉각 즉격.
피해주고. 간다. 아마 이거 잡고 있겠죠? 예. 아, 우리 저번 주님 또 굴림 그거 고맙습니다. 어, 어디 갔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Deeds make the man.
자, 저거 우리 한타 우리가 이겼거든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라인 정리하고 올라가겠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야, 우리, 우리 앨리스 정글이야! 아니, 제피스! 우리 앨리스 정글인데? 이것도 한번 가, 스리슬쩍 가지고. 어, 일, 일단 우리 시청자분은 그거 올라갈 것 같아요.
No one is above the law.
어, 풀렸다. 좋다.
적이 사망했.
아, 진짜 천벌로 죽었어. 아, 아, 이거 딱 여기서 올라가면 주-, 킬, 킬각이었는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아, 개 아깝다.
사망했습니다.
아니야, 무리는 아니었어. 아, 잡아볼까 했는데 아쉽다. 아까 바람 못 맞췄어?
Rise and
에이씨. 괜찮아. 어차피 막바지에 연습하는 거지 뭐, 랭으로. 나 레이저 잘 못 맞출 것 같아가지고 저 슈퍼맨 랭에서 두 번째 판이거든요. 그래갖고 평, 평타랑 궁으로 이렇게 할라 했지.
do what's right.
기다려! 곧 도착한다.
어, 탑 둘. 맛집 소문나고.
Heating up. I fight for truth and
적 워리어.
up to the sky.
아, 잠깐만, 새결아. 아, 미친 새끼 이거 스킬 어디다 박냐. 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라인 정리를 하러 가야지. 아유, 쓰레기 같은 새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열받네. 연습하면 늘겠지 뭐.
I will protect the innocent.
연습하면 늘겠지. 자, 일단 앨리스 지금 저주의 검 하나 나왔고.
Deeds make the man.
아니야, 이거 아직 안 졌어요, 여러분들. 이러다 갑자기 집중력 또 살아나가지고 혹시 몰라. 아, 혹시, 혹시 아, 알겠다. 안 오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Do what's right.
아, 아, 진짜 이 사람 새끼인가?
이게보다 빠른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람 새끼다! 아이템 잘못 샀고 하나.
Shake it off.
야, 잡았으면 됐지. 조용히 해. 잡았잖아. <laughs> 잡았으면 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했는데, 야, 내가 캐릭을 다 잘했으면은 여기 이 집구석에서 방송하고 있지 않아요, 형님들. 예? 이거, 이것도 잘하잖아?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나 외국에 선수하고 있겠지. 다 잘해봐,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그렇지. 다 잘해봐. 선수하고 있겠지. 네, 여러분들은 지금 슈퍼맨 <laughs> 랭크게임 두 번째 판
사망했습니다.
Never give up.
같이 보고 계십니다. 야, 잡았으면 됐잖아.
적
어? 내가 안, 안 잡았으면은, 아이, 뭐 이랬을 텐데, 잡았으면 됐지.
손누나님 추천
뭐야, 이건? 아, 미안해. 아, 베라까지 오네. 하지만 살아가 버리기? 제피스는 그러려니 하겠는데, 우리 솜누나 어서오세요.
그래, top 쪽도 갱도 한 번 더 오고 그래. 음. 갱도 한 번씩 오고 그래, top 좀. 이거
독립군사령관님 추천
No one is above the law.
터지겠다, 이제. 어, 아이템 상황은 제가 웬일인지 모르겠지만 성장 일 등을 하고 있고, 어, 일단 망한 게 일단 느껴지고 있어요. 어, 없어.
Deeds make the man.
미강바코코야님 물풍선 십일 황송하옵니다.
우리 닉 안 바꿨고요. 또 일 더하기 일 귀요미?
라보에에 더 매화 아우. 미리 일월 일일 치 보내봄.
예, 고맙습니다. 미리 일월 일일 해버렸다고요? 고맙습니다.
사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앨리스 갱 말고 다른 친구들 갱 좀 오면은 그래 좋을 텐데 안 와버려갖고 어쩔 수 없지 뭐.
Do what's right.
아, 이것도 못 맞춰. 아, 나 그냥 top 버린다.
I fight for truth.
자, top 버리고 mid 밀어버리기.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원 간다!
아, 존나 세. 제피스 passive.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터지진 않았다. 이거 이기면 삼백 개 쏜다고? <laughs> 야, 평소에, 평소에 그런 말 좀 해라. 아, 제, 아, 뭐냐, 앨리스 정글일 때 그런다고?
사망했습니다.
가보자. 그러면 세퍼맨이 하-, 활약을 해야 돼. 가보자. 제피 passive는 조, 그러니까 존나 오래 살아남기. 어, 뒤질 건데 안 뒤지기. 요거죠 뭐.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올라오고.
No one is above the law.
연속킬 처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Shake it off.
와, 살았다. 뭘, <laughs> 구독치들의 뭘. 아유. 살아가야 되네. 아, 애들 졸라 뛰어온다. 팔백 원 게이득.
I will protect the innocent.
좋아. 이거 우리 앨리스 정글 치고는 그래도, 그래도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아, 얘는 못 이겨요.
즉각 즉결.
Do what's right.
에, 한타 해보니까 쟤네는 못 이기겠더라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Is above the law.
와, 미친. 뒤졌다. 일로와.
They never learn.
일로와. 일로와. 다음, 다음 새끼 일로와. 아, 아, 이건 힘들고. 아, 까비야, 깝소. 야, 삼백 개 기다. 야, 충전하고 와라. 야, 아까 삼, 이거 이기면 삼백 개 쏨. 야, 충전하고 와. 아, 뭐해? 충전하고 와, 이거. 어, 이 라울도 승급전이래. 이거, 아, 이거 닭슬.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닭슬 먹어도 되고 상대 레드 다 빼먹어야 되는데, 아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는데.
Deeds make the man.
뭔가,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
정말리님 추천 성소가 옵니다.
난생 처음으로 일단 슈퍼맨으로 한번.
후퇴하라.
어, 뭐야, 언제 왔어?
즉각 즉결.
삼백사구님 추천 성소가 옵니다.
아, 제발.
사망했습니다.
We could have settled this peacefully.
그렇지! 와! 미친색!
Protect the innocent.
워리어.
하느님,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하느님, 하느님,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집에 가고 싶습니다. 집에 가고 싶습니다. 나이스. 다시 간다.
더블 슬레이.
아, 이게 시즌 막바지 되니까, 와, 안 되는 것도 존나 잘 되는데? 크, 일단 우리 팀 다 뒤졌고요. 어, 야, 미안!
Do what's right.
아니, 너한테 궁 쓰긴 아깝다. 얘한테 궁 쓰긴 좀 많이 아깝거든요? 얘한테 안 쓸게요.
호두님 추천 성소가 옵니다.
우리 미드 막아주면 되고, 닭슬만 안 먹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요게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집중 개한다. 상대 딜러가 아무도 안 보이고. 아, 모른다, 이거.
No one is above the law.
저쪽에 있었네. 용 잡고 있었네.
천사의 심판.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이걸 또 끄냐.
코어 정현님 추천 성소가 옵니다.
음, 이쪽으로 두 명 끌렸으니까 삼 대 사 싸움. 저거 한타 충분히 이길 수 있겠죠? 탑라인도 지금 밀리고 있고.
For truth and justice.
여기로 올라오는 친구들. 아, 아, 아깝다. 궁만 있고 그러면은 다 일로 오네. 아쉽다, 아쉽다. 알리스타로 궁 써도 <coughs> 슈퍼맨 정화나 아니면 이 번 스킬 있어가지고 잡기 어렵지 않나요? 어, 이거 근데 성장을 우리 용을 좀 잘 못 챙겼나? 성장이 아무도 안 돼 있네. 네, 슈퍼맨 사세요, 여러분들. 저 연습, 연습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한 별로 안 했는데도 뽀록 터지면 이 정도인데 여러분들이 하면은 더 잘하겠죠. 아이고, 지금 앨리스 정글인데 이 정도 비비고 있습니다. 십삼 분.
Rise and shine.
여기서 집 가겠다. 안 가네. 예, 솔킬 한번 따볼게요.
Up in the sky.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연습 좀 더 해갖고 오겠습니다, 형님. <clears throat> 야, 닭슬 각인데.
집결.
안 봐도 딱 지금 제피스 안 보이네.
I will protect the innocent.
진격하라.
빨리빨리 가야지. 이 요니 일단 졸라 못 컸네요. 영, 영육오. 아, 이거 게임 어렵겠는데.
즉각 집결. 후퇴하라.
Deeds make the man. I'm up and away.
꼼짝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Do what's right.
뒤졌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거 그래도 한타 조진 거 치고는 그래도 딜러 잘라갖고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나 이 인분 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판에? 인간적으로?
최후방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뒤지는 거야, 왜 이렇게. 아니. 하, 나, 이, 나 이럴 때 진짜 없는데, 이런, 이런, 이렇게 그래도, 어? 활약할 때 진짜 없는데?
Never give up.
아, 씨씨기 너무 많아. 하지만, 에이. 원더는 잘랐다, 그래도. 삼백십 원 게이드. 하지만 타워 오버였고. 아, 앨리스 정글이 잘하는 게 아니라, <laughs> 지금. 어, 이거.
공격하라.
그래, 차라리 탱, 탱라우로, 근데 탱라우로 가잖아? 근데 우리 요니 계속 잘려. 그러니까 딜을 넣을 수 있는 애 없어. 라우리엘은 딜로 가야 돼요. 딜탱으로. 그렇게 수호병패 가고 다음, 다음에 뭐 딜템 나, 차라리 생마봉이라도 가야 될 것 같은데? 노랑구름님? 생마봉 가시면 될 것 같아. 이기면 삼백 개 샘, 힘내샘, 충전해샘이라고? 야, 솔직히 이거 지금 삼 인분까지도 해주고 있다. 인간적으로. 한타 때 지금 딜러들도 잘라주고 아마 풀템전 갈 것 같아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아 제발. 아니 왜, 아 이게 동물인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거 습득을 해갖고 이거 한번 똑같이 죽으면은 똑같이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아야 할 텐데, 아, 되게 아쉽게 하시네 형님들.
No one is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냥 끌고 와버릴걸. 아. 좋아, 저는 거의 다 컸고요. 제왕까지 나왔습니다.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박살내러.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I will protect the innocent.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일단 타워는 근데 두 개 다 나가버려갖고 좆됐고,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길라면 이거 닥슬 먹어야 되고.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즉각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라드 딜 오진다고요? 아, 무라드 없는데?
공격해.
Make the man.
아, 진짜 이거 누가 딜 넣냐 이거 진짜. 일단 topline도 밀어놔가지고 top도 깼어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딜을 넣을 수 있는 애가 없어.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일단 topline 하나 밀었습니다. 라인 정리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Do what's right.
음... 여기서 템을 뭐 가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 풀템인데 뭐 가는 게 좋을까요? 아, 뭐야, 여기서 비우면 어떡해.
집결.
아니, 다 나오네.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상대가 당연히 잡지, 그러면. 너 또 가다가 뒤진다 이제.
즉각 즉결.
야, 딜 없어갖고 다크 못 잡은 거는 진귀한 광경인데. 여기 있으면 안 보여, 형님. 잡고 있네. 아, 지금 가시면 안 되죠. 에?
I will protect the innocent.
마방템 하나 가라고? 마방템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나는? 여기 하나 숨어있다. 딜러 잘랐고요.
No one is above the law.
존나 잘해주고 있고요, 지금.
적이 사망했습니다.
얘도 잘랐고요.
Deeds make the man.
야, 얘도 잘랐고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얘도
최후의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야! 야! 인정해라, 이거는 진짜. 졸라 잘했다.
적
어, 원더먼 살았다. 잠깐만. 너무 흥분했어.
적 적
야, 다 와! 야, 끝났다! 빨리! 빨리, 뭐해! 이거, 이거 이겼어! 아, 잠깐만, 이거 삼등분 돼버리고. 아, 밀 수 있을까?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아, 좆됐는데. 야, 못 밀지 않을까요? 아, 지금 밑에 터지고 있는데? 일단 닥슬이야. 닥쳐, 닥쳐. 아, 근데 이거 누가 딜러? 아, 누가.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
What's right?
빨리 와줘.
기다려!
빨리 와줘.
도착한다.
빨리. 라우보이! 거기서 블루 쳐먹으면 안 돼. 너 승급, 승급해야지, 승급. 승급해야죠, 형님. 거기 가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저 죽어요. 죽어요. 중. 죽어요, 저. 형님!
No one is above.
형님! 형님!
집결.
형님! 안 해! 나 펜타 접을 거야, 이거. 아, 하지마! 아니, 거기 가서 형, 형님!
연속 킬 차지.
Deeds make the man.
신고명다, 노랑구름, 쌍문동 핵주먹, 내나임 여덟 글자다. 그리고,
I will protect the innocent.
이거는 부처님, 이건 페이커 가도 이제 힘들다.
피디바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퇴하라.
궁 팔 초 남았다.
Do what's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궁 팔 초 남았다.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제발 똑같은 방법으로 가서 똑같이 좀 뒤지지 좀 말아줘. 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Justice will always prevail.
연속 킬 처지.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워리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패배.
디펑님 물풍선 이십 황송하옵니다. 야 뭐해 더 내놔 아으. 비웃네요.
우리 티펑님 이십 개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좀 일찍 이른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펜타스톰 새결 방송, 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일월달 일월 일일부터는 듀랑고 방송 그리고 검은 사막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크로스님 물풍선 십팔 황송하옵니다.
네. 펜타스톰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뭐해 더 내놔 아으.
네. 다들 건강하세요.
플러스 메가만티킨 플러스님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여러분들. 우리 아름다울 때 떠나야죠. 예, 고맙습니다. 듀랑고에서 봐요. 막 공룡, 오, 오, 이지라는 거 그거로 뵙겠습니다. 예, 다시는 못하겠네요. 예, 그냥, 아, 그냥, 그냥, 그냥이에요. 예, 적 같아서 못하겠습니다. <laughs> 아, 어, 여기 레전드 영상도 있네요. 어, 한번 볼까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저 십육 킬 했어요, 형님들. 예? 졸라 열심히 했습니다. 졸라 열심히 했어요. 아, 저 침착하게 쏘는 거 봐. 어, 저 이런 거 처음 해보거든요, 슈퍼맨으로. 그 아까 닭슬만 먹었어도, 그리고 사람 새끼가 한 명이라도 <laughs> 있어서. 예? 아, 여기서 봐봐, 베라까지. 자, 킬각 보는 거 보세요. 삼, 이, 삼, 크, 여기까지. 어? 이런 장면.
사막의 목님 물풍선 백 황송하옵니다.
아, 우리 사망님 또 백 개 고맙습니다.
야 뭐해 더 내놔 아으.
감사합니다, 사망님. 아, 이런, 이런 장면 처음 써보, 해보거든요, 슈퍼맨으로.
죄송해요.
와, 아, 내가 내, 내 손으로 이런 플레이를 처음 해봐요, 진짜로.
개새끼 범동님 물풍선 이 황송하옵니다.
우리 개새끼 범동님 또 다섯 개 고맙습니다.
야 뭐해 더 내놔 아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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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어, 엄마한테 공유해야 할까? 아니야, 아니야. 하... 잠깐만요.
하, 또 페북 돌아가면 또 이제 사람들 또 어우 뭐 새결이네 막 이러면서 뭐라 하니까 또. 잠깐 에스엔에스 공유했대요. 잠시만요. 아니 나 에스엔에스 공유하면 안 돼요. 자, 잠깐만요. 아니 아 이러면 또 이제 뭐야 이 새끼 나이 스물여섯 먹고 게임하고 있네. 아우 한심한 새끼 뭐 이런다고. 저 주변 애들한테 어, 방송한다고 다 말 안 해가지고. 자, 잠깐만요. 자, 이거 공, 공유됐거든요. 잠시만요. 아 페이스북도 안 하는데 아 이 새끼, 아 잠깐만, 애들이 존나 한심하게 볼 거 아니야. 자, 잠깐만요. 자, 잠깐, 잠깐만요. 잠깐, 잠깐만요. 방송 준비 좀 할게요.